친구들, 유라예요. 친구들, 지난번에 신비아파트 고스트 컬렉션에 들어있던 AR 카드 기억하나요? 엄청나게 무서웠는데요. 오늘은 유라가 짜잔! 신비아파트 에이알 공포 체험카드 위험한 게임 이백 장을 가지고 왔어요. 과연 또 어떤 귀신들이 나타날지 궁금한데요. 지금부터 바로 열어볼까요? AR 카드는 이렇게 울트라 rare card, 슈퍼 rare card, rare card, normal 카드로 나눠져 있는데요. 가장 울트라 레어는 지하국대적 그리고 최강림 도한 카드예요. 이 중에서 유라는 지하국대적이랑 최강림 카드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과연 획득할 수 있을까요? 자, 그럼 열어볼까? 자, 그럼 첫 번째. 음? 각 팩에는 다섯 장의 카드가 들어있는데요. 과연 이 중에서 어떤 카드가 나올지. 어? 반짝반짝! 불가사리가 나왔어요. 불가사리는 레어 카드예요. 강철의 짐승, 불가사리, 시드스, 그슨새, 최강림 카드가 나오긴 했는데요. 유라가 찾는 울트라 레어 카드는 아니에요. 지신의 분노. 전투 시 사용할 수 있는 카드가 나왔어요. 여긴 레어 카드가 없어서 다시 다른 카드를 한번 살펴볼게요. 두둥, 시나브로, 구인남, <laughs> 하리 아빠도 나왔네요. 그리고 요아임, 그리고 봉인의 칼날, 마지막으로 반짝반짝 신비 카드가 나왔어요. 오랜만에 신비도 한번 소환해볼까? 신비야. 음, 귀여운 신비. 신비 반가워. <laughs> 귀여워.
얼짱 도깨비 신비님이시다.
신비 너무 귀여워서 유라 지갑 속에 신비를 좀 데리고 가야겠어요. 신비 카드 따로 여기다가 킵! 림샤이코스, 유라가 모르는 귀신인데요? 아이들을 궁지에 몰려서 납치하는 귀신. 기억이 날랑말랑하고요. 유지미, 하린의 엄마. 그리고 네비루스, 무서운 삐에로죠? 수신의 불! 아이템 카드는 모두 나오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마리오네트 퀸이 귀신으로 나왔어요. 음, 마리오네트 퀸 진짜 무서운데. 마리오네트 퀸.
마리오네트 퀸의 줄을 잘라보래요. 무서워. 소름 끼쳐. 너무 무서워요, 마리오네트 퀸. 심장이 약한 어린이는 삼가해주세요. 유라는 마음의 각오를 하고 있었는데도 너무 무서워서. 마리오네트 퀸, 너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그 다음, 아직 지하국대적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음, 이백 개나 있는데 그 안에 나오겠죠? 키클라스, 현우 카드 나왔고요. 그리고 족자, 그리고 게부라 카드, 레어 카드는 환마기가 나왔어요. 환마기 인형의 저주. 이 곰돌이 인형도 장난 아닌데 환마기도 한번 소환시켜볼까요? 오, 깜짝이야. <laughs> 게임 카드인데 유라 너무 놀랐어요. <laughs> 집게 인형 잡는 건가 봐. 어떡해. 어, 오, 우와. 귀여워. 신비, 신비 해봐라. <laughs> 환마기가 인형 뽑기를 하고 있어요.
예이.
곰돌이가 나왔는데요? 이거 너무 무섭다고. <laughs> 친구들, 너무 무서운 거 많이 보면 밤에 오줌 싸요. 그순세 카드 나왔고요. 이가은, 네비로스, 그리고 봉인의 칼날, 마지막. 어? 시온 카드가 나왔어요. 레어 카드예요. 시온은 어떤 모습일까요? 응? 고스트 스쿨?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저요! 쌤께 인사! 안녕하세요.
신비가 왜 나왔지?
여러분 안녕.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음.
난 시온. Oh baby. 벌써 나 시온님의 매력에 푹 빠졌네.
전학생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볼까요? 뱀파이어 이안의 형 시온. 착한 이안과는 달리 사람을 공격하며 피를 뺏는 무서운 뱀파이어랍니다.
음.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능력에 밑줄 쫙쫙! 날카로운 송곳니와 붉은 눈동자엔 별표 땡땡! 자, 그럼 수업합시다.
아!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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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음, 시온을 소개시켜주는 카드였어요. 시온이 이안의 형이라고 하네요. 유라가 한번 스피드하게 열어볼게요.
그순세, 모주기, 혈안귀! 세 개를 동시에 잘라보겠습니다. 과연! 그순세 또 나왔어! 자, 라바나브, 시드스, 골묘기, 포워드카드, 헤론, 헤론, 리온 카드 나왔고요. 골묘기,
네짜흐. 우와, 리온! 리온의 레어카드예요. 반짝반짝 빛나니까 더 멋져 보이는데? 그리고 그순세! 그순세가 제일 많이 나온 것 같아요. 헉, 뱀파이어 아저씨 발로 카드 나왔어요. 발로 카드 나왔고요. 자, 한번 리온부터. 리온은 AR 카드는 아닌가 봐요. 반짝반짝해서 속았어요. 인큐버스.
나는 악몽의 지배자 인큐버스. 인큐버스 공격!
어! 왜 앞에 바퀴벌레야? 싫어! 무서워! 하지마. 다섯 개의 팩을 한꺼번에 카드를 다섯 개면 무려 스물다섯 장의 카드가 나오는데요. 이 중에 과연 지하국대적이 있을까요? 그순세, 이가은, 손각시, 영속의 물, 호문쿨루스, 림샤이코스, 고서용 사용서, 어둑시니, 예소드, 나왔다! 예소드, 나왔다! ultra rare card! 지하국대적 카드가 드디어 나왔어요! 우와! 신이시여, 이제는 인가를 벌할 때입니다. 지하국대적 카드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바로 만나봐야겠죠? 지하국대적의 카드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짜잔! 응? 어, 근데 가만 보니까 점수가 백 점밖에 안 되는데? 이게 아닌가 봐요. <laughs> 그럼 뭐지? 음? 다시 한번. 헤론, 구인남, 도깨비연, 봉인의 칼날, 사름기? 사름기 카드가 나왔어요. 그러면 사름기라도 한번 만나볼까요? 사름기도 진짜 무서운데. <laughs> 왜 왜 그래, 살인기. <laughs> 너무 무서워. 아, 안 되겠어. 빨리 귀신들을 빨리 봉인시켜야겠어요. 중장의 나무, 김현우, 헤론. 어! 어! 울트라 레어카드! 이게 유라가 찾던 울트라 레어카드예요. 지하국대적! 육백 점! 육백 점! 오! 드디어 찾았습니다. 지하국대적도 엄청 무섭겠죠? 아, 떨려. 어! 아! 어! 아! 지하국대적! 나야, 나. 왜 그래?
내가 바로 어둠의 왕.
듬칫 듬칫. 아, 그래도 지하국대적은 덜 무서워서 다행이에요. 친구들 드디어 지하국대적 울트라 레어템. 우와, 진짜 신비아파트 마크 다섯 개. 유라가 정말 운이 좋았나 봐요. 과연 이 다음 팩에 최강림의 카드를 획득할 수 있을까요? 세 개씩 오픈할게요. 과연 이 안에 있을 것인가? 새로운 카드가, 어! 뭔가 반짝이는 카드가 보여요. 헉! 도한! 도한 카드가 나왔어요! 슈퍼 울트라 레어템 또 나왔어요! 지금 신비 마크 무려 여섯 개! 우와, 도한의 울트라 레어 카드를 한번. 도한은 어떤 모습일까요?
도한 공격!
헉! 엄청나게 강력한 공격을. 강력한 도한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도한의 카드 무려 이백 점인데 점수는 낮지만 지옥문을 열겠다. 인간 캐릭터와 전투 시 전투력이 두 배 상승하는 카드래요. 확실히 울트라 레어템은 이렇게 금박이 남다른 것 같아요. 이제 과연 최강림 울트라 레어 카드도 찾을 수 있을까요? 남은 카드가 얼마 없는데. 두둥. 짜라짜잔. 둥둥둥둥둥둥둥둥. 과연 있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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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어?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잠깐 지금 속을 뻔했어. 리온, 리온 카드랑 헷갈렸어요. 아, 아쉽게도 울트라 레어 최강림 카드는 만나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rare card 중에 무려 두 개의 카드를 획득했어요. 도한이랑 어둠의 왕 지하국대적 카드. 우와, 진짜 대단한 행운인데요? 그리고 신비 카드도 유라가 좋아하는 신비 카드도 세 장이나 획득했지롱. 카드를 찍으면 귀신이 살아나는 에이알 공포체험 카드. 정말 오싹오싹하지 않았나요? 유라가 좋아하는 신비랑 지하국대적 그리고 도한 울트라 레어 카드가 나와서 정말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친구들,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무서워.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Let's play. 종이 비행기 타고
종이 비행기 타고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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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Let's play. 비누 방울을 날려.
비누 방울을 날려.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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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Let's play. 구름 솜사탕 위를.